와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네카에서 나온 13일의 금요일 파트 6 7인치 얼티밋 제이슨 부히스 피규어입니다. 먼저 패키지의 정면은 이렇게 13일의 금요일 파트 6의 포스터로 되어 있고요. 패키지 측면에는 이렇게 13일의 금요일 파트 6 제이슨 부히스라고 적혀 있고 반대쪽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패키지 뒷면에는 피규어의 이미지와 13일의 금요일 파트 6의 스토리가 간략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지의 앞면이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피규어의 이미지가 있고 그리고 피규어가 들여다보이는 창문이 있습니다. 그럼 박스를 열어서 내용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품의 구성은 피규어 본체와 제이슨의 상징인 하키 마스크, 그리고 제이슨의 묘비와 제이슨이 즐겨 사용하는 마체테, 그리고 단검 하나랑 교체용 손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창살로 만든 창인 것 같네요. 먼저 제이슨의 마스크를 보면요. 색깔은 황토색이고 유광 마감이 되어 있어서 반닥반닥하게 윤이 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구멍들은 다 진짜 구멍인데 이 눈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아니고 막혀있고 검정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눈 부분이 막혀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끈 같은 경우에는 연질이라서 이렇게 잘 휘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제이슨의 묘비가 부속되어 있는데요. 드라이 브러싱을 통해서 돌의 질감을 나름 사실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끼나 아니면은 풀 같은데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마체테인데요. 제이슨의 상징과도 같은 무기죠. 여기 보시면 칼날은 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의 양쪽 면이 검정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단검이 부속되어 있는데요. 칼날은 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칼날 뒷부분은 이렇게 꺼끌꺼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검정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끝부분에 이건 고리 같은데 이 부분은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뭔가를 쥐는 형태의 교체용 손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손 같은 경우에는 피규어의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손하고 다르게 조금 더 구멍의 크기가 큰데요. 이 기본 손 같은 경우에는 창을 잡는 데 사용하고 이 손은 마체테나 단검을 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파츠가 두 개 있는데요. 이 파츠를 이렇게 끼워주면 하나의 기다란 창이 되고요. 아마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이유는 손에 조금 더 쥐어주기 편하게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파트 6를 아직 보지 않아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이 창의 끝부분을 보면 창살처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반대쪽 끝을 봐도 어딘가에서 떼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아마 창살을 개조해서 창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럼 피규어 본체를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헤드부터 살펴보면요. 찾아보니까 13일의 금요일 파트 6부터는 제이슨이 더 이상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언데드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시체의 얼굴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썩어 문드러진 피부의 질감을 조형을 해놨습니다. 살짝 초록빛을 띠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뭔가 나무 껍질 같은 느낌도 좀 있고요. 그리고 유광 마감이 되어 있어서 반딱반딱거립니다. 보시면 입이랑 코 주변 그리고 여기 관자놀이 부분에는 뼈가 드러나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붉은 기운이 살짝 보이는데 특히 뼈 여기를 보면은 아마 피를 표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징그러우니까 빨리 가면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면을 쓰면 굉장히 친숙한 모습이 되는데요. 가면을 쓴 헤드를 이렇게 돌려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보시면 이 끈 파츠가 굉장히 잘 고정을 시켜줘서 이렇게 거꾸로 해도 잘 떨어지지 않고요. 그럼 상반신을 살펴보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셔츠의 주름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잘 표현을 해놨고요. 셔츠에 검정색으로 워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피도 좀 묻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셔츠에 구멍이 뚫려서 속이 들여다 보이는데 아마 이렇게 막 뭔가로 찔렀는데 언데드라서 여전히 건재한 그런 모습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파트 6 제이슨의 특징으로 이렇게 보시면 허리춤에 장비를 주렁주렁 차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 벨트 같은 경우에 군대에서 쓰는 탄띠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단검을 넣을 수 있는 칼집이 있고 마체티를 넣을 수 있는 칼집, 그리고 파우치가 있는데 이 영화를 보지 않아서 이게 정확히 어떤 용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추측을 해보자면 아마 뭔가 투척하기 위한 용도의 뭔가 나이프 같은 게 아닌가 추측을 해봅니다. 여기 보면은 살짝 금속 느낌으로 은색으로 칠해져 있고 그리고 노란색이랑 빨간색 뭔가 끈이나 리본 같은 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팔도 옷의 주름을 잘 표현해놨고 장갑도 도색을 통해서 낡은 느낌을 나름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등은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하반신을 보시면 바지도 옷의 주름이 사실적으로 잘 조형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바지 끝부분 같은 경우엔 이렇게 좀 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도색이 뭔가 바지의 질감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잘 나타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바지에 피도 좀 묻어 있고요. 뒤에서 봐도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초록빛이 도는 구두를 신고 있는데요. 구두에도 dry brushing을 해놨고, 그리고 밑창은 살짝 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바닥에는 이렇게 copyright와 그리고 원산지 표시가 되어 있고요. 구멍이 있어서 peg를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가동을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머리부터 살펴보면요. 어? 어? 아니, 아니. 그래, 그래. 그리고 팔이 여기까지 올라가고요. 앞뒤로도 이렇게 회전이 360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꿈치가 한 여기까지 접히고요. 손목이 이렇게 회전을 하고요. 그리고 약간의 피벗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허리에 조인트가 있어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 기울일 수가 있고요. 회전도 가능하고 앞뒤로 살짝 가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앞으로 한 이 정도 올라가는데요. 이 부분이 연질로 되어 있어서 조금 가동의 폭을 넓혀주고요. 뒤로는 한 이 정도 많이 올라가는 편이고요. 옆으로는 한 이 정도 올라가는데요. 여기 단검의 칼집이나 마체테의 칼집이 살짝 방해가 되고요. 무릎은 한 이 정도 접힙니다. 그리고 발목이 회전을 하고요. 그리고 살짝의 피벗이 가능합니다. 손에다가 창을 쥐어줄 때는 이 창을 양쪽으로 나눠가지고 한쪽을 먼저 손에다가 꼽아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합쳐주면 됩니다. 손의 위치도 조정이 가능한데 다만 이 구멍이 좀 뻑뻑해서 슬라이드가 잘 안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대 손에도 창을 쥐어줄 수 있고요. 참고로 창을 손에 끼울 때 손에 있는 구멍이 매우 뻑뻑해서 잘 안 들어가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구멍이 휘어져서 창이 잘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면 부러지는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창을 두 손으로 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창이 나눠지다 보니까 이렇게 창을 두 동강 내는 장면을 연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양손에 하나씩 쥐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기본 손을 빼가지고 교체용 손을 이렇게 끼우고 이 손에다가 동봉된 마체테를 이렇게 끼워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허리에 있는 칼집에다가 마체테를 이렇게 넣어서 수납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또 이 손에다가 이번에는 단검을 이렇게 쥐어줄 수 있습니다. 단검을 이렇게 역수로 쥐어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단검 칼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끈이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먼저 칼을 이렇게 꼽아가지고 여기 갈라진 부분을 양쪽으로 벌려서 칼을 마저 끼우고 손잡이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박스의 속지에는 관이 그려져 있는데요. 여기다가 제이슨 피규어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관 속에 누워있는 제이슨의 모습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묘비까지 세워주면 완벽하고요. 피규어의 크기는요, 한 7.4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카 블레이드 러너 2049 피규어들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제이슨이 일반 피규어들보다 체구가 좀 큰 편이고요. 맥팔레인 모탈 컴뱃 스콜피온 피규어랑 비교해도 이렇게 제이슨이 좀 더 체구가 큽니다. 제이슨은 모탈 컴뱃 X에서 게스트로 참전한 적이 있었죠. 네카 엘리언 워리어 그리고 퓨지티브 프레데터랑 같이 세우면 이런 느낌입니다. 인간 외의 존재를 데려와야 제이슨이 좀 작아 보이네요. 총평은요, 상당히 괜찮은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13일의 금요일 파트 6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보지 않아서 영화 속의 모습과 비교는 어렵지만 피규어 자체만을 놓고 보자면 제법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조형이나 도색도 준수하고 액세서리도 풍부한 편이라 마음에 듭니다. 가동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요. 다만 제이슨이라는 캐릭터의 특성상 가동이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도 정적인 포즈만으로도 무서워 보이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어 그렇게까지 큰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손이 좀 뻑뻑한 편이라 액세서리들을 끼울 때 다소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교체용 손이 몇 종류 더 포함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취할 수 있는 포즈가 좀 한정되어 있다는 게 아쉽습니다. 13일의 금요일 더 게임에서 가장 처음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이슨이 이 파트 6 제이슨이기도 한데요. 개인적으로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해서 이 제이슨 피규어도 몹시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리뷰를 마치고요. 지금까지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